야곱의 가족은 헤브론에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헤브론에 거주한 이 야곱과 가족들은 양을 치며 살았는데 이 헤브론에서만 양을 칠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이 양들이 풀을 아주 잘 먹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양들을 이렇게 이끌고 다른 지역으로 이렇게 이동하면서 양을 쳐야 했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헤브론에 남아 있었고 요셉의 형들이 양을 이끌고 세겜에 가서 세겜에서 양을 치고 있었어요. 그때 이 야곱이 요셉을 부른 다음에 야, 너는 이제 세겜에 가서 형들이 양을 잘 치고 있는지 그 양의 상태는 어떤지 한번 살펴보고 나에게 와서 알려다오 라고 야곱이 이 요셉에게 이렇게 심부름을 시킵니다. 지난주에도 묵상한 것처럼 요셉의 나이가 17이었어요. 그 당시에는 18이 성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17은 이제 성인에 될 준비, 그러니까 실제로 일을 하고 이것을 할 준비를 하는 나이입니다. 그래서 이 야곱이 요셉에게 형들에게 보내서 형들이 하는 일을 보게 하고 그것을 점검하게 하는 일은 필요한 어떤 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 야곱이 아버지로서는 세심하지 못했다는 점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요셉의 형들은 요셉을 너무 미워하고 있었어요. 그도 그럴 것이 지금 야곱은 이 요셉을 차별 대우를 합니다. 보통 부모도 차별 대우를 한다고 해도 자 이렇게 속에서 아주 이렇게 은밀하게 하지만 이 야곱은 어떻습니까? 아주 대놓고 차별 대우를 했어요. 이 12명의 아들이 있는데 누구만 채색 옷을 입힙니까? 이 요셉만 채색 옷을 입히는 거예요. 다 똑같은 옷을 입히는데 요셉만 특별히 좋은 옷을 입혔을 때 이 다른 형제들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너무 화가 나고 질투가 났을 것 같아요. 성경에 말하고 있지 않지만 그 집에서 먹는 것도 그러지 않았을까요? 만약에 치킨을 먹으면 닭다리는 이 요셉의 몫이었겠죠. 케이크를 먹으면 이 케이크에 올라간 초콜릿이나 과일도 아마 요셉이 먹었을 것이고, 그죠? 잔칫날 밥을 먹으면 뭐 잡채라든지 갈비라든지 좋은 음식은 다 요셉 앞에 있고 형들 앞에는 김치나 뭐 이런 거나 이렇게 있었을 거예요. 그런 거를 차별당하면 어떻습니까? 기분이? 야, 이걸 화를 내기도 좀 쪼잔해지는 것 같고, 그런데 너무 속상하고 막 이런 기분이 들었을 거예요. 이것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가 폭발한 사건이 지난주에 있었어요. 요셉이 17살이 됐는데 가족을 불러놓고 자기의 꿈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꿈이 무엇입니까? 자기의 볕단은 서 있는데 다른 형제들의 11단이 자기에게 절을 하는 꿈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듣는 형들이 야, 저 이 동생이 정말 우리를 무시해도 유분수지 이 꿈을 우리한테 대놓고 이야기한다고? 이번에는 아버지 어머니도 불러놓고 말하기를 해와 달과 11별이 자신의 별에게 절을 한다는 꿈을 이야기해요. 이 이야기를 들은 이 형들의 마음은 막 이제는 부글부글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사실이 있는데, 이 묵상하기 전에 이 디나라고 하는 여동생이 세겜 추장에게 겁탈을 당해요. 그때 이 야곱의 형제들, 요셉의 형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야곱의 아들들, 요셉의 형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 세겜의 추장을 죽이고 뿐만 아니라 세겜의 마을의 남자들을 다 죽입니다. 이처럼 자신들의 활을 아주 폭력적으로 행했던 그의 과거가 있어요. 그러면 아버지 이 야곱은 어떻게 해야 했습니까? 이 형들의 분노를 좀 가라앉히고 요셉을 좀 진정시키고 이들을 중재했어야 해요. 그런데 야곱은 그 생각은 전혀 하지 못하고 지금 이 요셉을 저 멀리 형들만 있는 곳에 보내는 거예요. 지금 야곱은 이 요셉과 이 형들 사이가 얼마나 멀어졌는지를 확인하지 못하고 있어요. 자신이 얼마나 차별 대우를 하고 있는지를 알지 못하는 거예요. 이런 야곱을 묵상하면서 아, 우리도 그럴 수 있다, 나도 그럴 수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우리가 하는 행동, 우리가 하는 말에는 우리 나름에는 다 이유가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고 우리가 이렇게 말하고 우리가 이렇게 행동하는 것에는 나름의 이유가 있어서 우리는 그것이 다 맞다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상대방은 우리의 그 의도와 목적을 잘 알지 못해요. 그리고 의도와 목적을 안다고 해도 다 동의할 수 없어요. 때로 내가 하는 말 한마디, 행동 하나로 다른 사람은 너무나 상처를 받고 아파할 수 있어요. 물론 그렇다고 우리가 완벽하게 다 행동할 수는 없겠죠. 우리의 말이 다 맞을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할 일이 있다면 내가 틀릴 수 있다는 것을 늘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내 말이, 내 판단이, 내 행동도 잘못될 수 있고 누군가에게 상처를 줄 수 있다는 생각을 해야 합니다. 만약 야곱이 그렇게 자신의 말과 행동을 돌아볼 수 있었다면 요셉을 그렇게 아주 위험한 형들에게 보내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야곱은 자신의 차별 대우와 자신의 이 판단을 잘 돌아보지 못했고 이 자신이 그토록 사랑하는 그 아들 요셉을 위험한 일로 몰아놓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스스로가 우리가 얼마나 틀릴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잘 돌아보시기를 권면드립니다. 다시 오늘 내용으로 돌아오면 이제 요셉이 아버지의 심부름을 따라서 세겜으로 갑니다. 그런데 세겜에 갔는데 형들이 세겜에 없어요. 그때 어떤 사람이 와서 요셉이 막 이렇게 찾고 있더니 있으니까 왜 그러느냐?
여기 우리 형들이 여기서 양을 치고 있었는데 못 봤냐고. 아, 그 사람들 여기 있지 않고 다른 도단이라고 하는 곳으로 이동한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해줘요. 근데 도단은 세겜에서부터 더 멀리 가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 집에서부터 점점점 멀리 가고 있어요. 왠지 불길하죠. 와, 집에서부터 멀어지는 이 모습 자체가 불길한데 요셉은 도단을 향해 갑니다. 도단을 향해 갔을 때 형들이 요셉이 오는 것을 보게 돼요. 아무리 이 동생이 싫어도 아주 멀리서 갑자기 동생을 보면 사람이 반응이라는 게 있잖아요. 근데 형들은 마음이 얼마나 돌아섰는지 너무나 차가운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18절부터 보게 되면 요셉이 그들에게 가까이 오기 전에 그들이 요셉을 멀리서 보고 죽이기를 꾀하여, 딱 보자마자 저 요셉이 오네? 죽이고 싶다는 마음을 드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19절 함께 봅니다. 시작. 서로 이르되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지금 꿈꾸는 자가 무슨 이야기입니까? 요셉이 그 꿈을 꿔서 자기들에게 한 이야기가 순간 또 떠오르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이들에게 상처였는지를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야, 저기 꿈꾸는 사람 오네. 우리 보고 자기에게 절한다고 하는 저 요셉이 오네. 막 이렇게 화를 내며 맞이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서로 이야기를 합니다. 20절 다시 봉독합니다. 시작. 자, 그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우리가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 먹었다 하자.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볼 것이느니라 하는지라. 아멘. <clears throat> 형들이 이제 이 형제들이 모여서 얘기하는 거야. 야, 저 요셉 오는데, 저 꿈꾸는 자가 오는데, 야, 그냥 우리 여기 구덩이 하나 파서 저 요셉을 죽인 다음에 구덩이에 던지고 옷은 갖고 가서 피를 묻힌 다음에 아버지한테는 그냥 짐승에게 잡아먹혔다고 이야기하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한 형제는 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야, 뭐 자기의 꿈이 우리한테, 우리가 자기한테 절한다고 했는데 우리가 이 구덩이에 던지면 지가 우리에게 절하게 생겼어. 막 이러면서 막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들의 화가, 이들의 이 분노가, 이들의 그 시기심이 얼마나 강한지를 우리는 엿볼 수 있어요. 근데 이들이 특별히 나쁜 사람일까요? 이 요셉의 형제들이 특별히 못된 사람일까요? 그렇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선택한 민족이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무엇을 봐야 합니까? 시기심이라는 것이, 이 질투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무섭게 우리의 마음을 장악할 수 있는지를 우리는 이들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요셉의 형제들이 특별히 못돼서 그런 것이 아니에요. 우리 안에도 차별이 있고 비교가 있고 우리 안에도 시기심이 있으면 우리도 얼마든지 이러한 마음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느낄 수 있어야 합니다.
특별히 요셉의 형제들이 요셉을 죽이려고 하는 마음을 갖는 것은 현실적인 이유도 있어요. 지난주에도 묵상한 것처럼 그 당시에서는 장자는 두 배의 몫을 받았어요. 그리고 후계자가 되면 많은 것을 결정할 수 있어요. 요셉이 청소년에서 성인이 되는 거예요. 성인이 된 요셉은 점점 힘을 가질 것이고, 그러다 보면 이 요셉이 후계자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 형들 입장에서는 저 까마득한 밑에 있는 동생이 자신의 우두머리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자신의 추장이 되고 족장이 될 수도 있는 일이에요. 그러니 아버지보다 멀리 있는 이곳에서 그냥 모른 척 죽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처음에는 장난이었겠죠. 그런데 이 장난이 점점 점점 그들의 진심으로 변해갑니다. 그래서 실제로 마지막에는 이 요셉을 죽이려고 마음을 먹어요. 사실 이들이 화를 내고 이러한 감정을 갖는 것 우리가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러나 죽이는 일은 다른 일인데 어떻게 죽이는 것까지 갔을까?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그것이 가장 효과적이고 빠른 방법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이에요. 물론 죽이는 일에 대한 죄책감이 왜 없겠습니까? 그리고 죽이는 일에 대한 그림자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림자를 못 보는 거예요. 만약에 실제로 요셉을 죽였으면 어떠한 일이 일어났을까요? 만약에 어떤 다른 형제가 또 아버지에게 인기 이렇게 아버지의 애정을 받아요. 그럼 다른 형제들이 또 질투를 해요. 그럼 그 형제가 무슨 공포심을 느낄까요? 야, 저들이 날 또 죽일 거 아니야? 그럼 어떻게 할까요? 또 편을 모아서 우리가 먼저 죽여야 돼. 이렇게 평생을 싸우지 않았겠습니까? 이게 얼마나 무서운 결과예요. 그러나 그걸 보지 못해요. 왜? 당장에 요셉을 치우는 게 더 그들에게 빠른 필요한 거라고 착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도 그럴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고, 우리에게도 불안이 있고, 우리에게도 욕망이 있고, 우리에게도 이 화가 있을 때 이 화를 처리하는 태도를 우리가 판단을 할 때 가장 빠르게 쉽게 할 수 있는 것을 선택하는 경향이 우리에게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눈앞에 있는 어려움들을 해결하려고 할 때 그것을 빠르게 해결하기보다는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이 주시는 더 좋은 방법으로 그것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러나 형제들은 그것을 고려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요셉을 죽이려고 마음을 먹습니다. 이 형제들이 죽이려고 하는 이 마음을 먹는 것 또 한 가지 잘못이 있어요. 그것은 무엇입니까? 이 형제들이 계속 오늘 성경을 보면 계속 반복하면서 조롱하는 게 있어요. 그게 무엇이냐면 꿈꾸는 자라고 조롱하는 거였어요. 야, 저기 꿈꾸는 자가 온다. 야, 쟤가 저렇게 꿈을 꿨는데 그 꿈이 일어날까? 꿈을 계속 조롱해요.
근데 우리가 생각해보면 그럴 수 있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자기들이, 형들이 자기에게 절하는 꿈을 꾸는 것을 이야기한 것에 대해서 당연히 기분 나쁠 수 있죠. 그런데 우리 지난주에도 묵상한 것처럼 성경에서 말하는, 성경에서 관심 갖는 꿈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자면서 꾸는 꿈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인간에게 주시는 어떤 말씀하시는 통로로서의 꿈입니다. 그러니까 생각해 보면 요셉이 꿈을 꿨을 때 그 꿈을 아버지 어머니까지 다 불러서 이야기한 이유가 있어요. 자신의 꿈을 꿔서 너무 기뻐서 환상을 이게 아니에요. 이 요셉은 하나님께 말씀을 들었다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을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요셉은 이 일이 반드시 일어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치 과거에 어떠한 일이 분명하게 일어난 것처럼 동일한 확률로 미래에 이 일이 일어날 거라고 생각했어요. 요셉에게는 틀림없는 일이에요. 형들이 나에게 절을 할 거야. 아버지 어머니 나에게 절을 할 거야. 이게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 요셉은 사실을 얘기하는 거야. 불러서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얘기했어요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셉이 그 다른 가족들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한 것은 잘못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완벽한 사실로 믿을 수 있는 믿음은 대단한 믿음이라는 거예요. 아직 어린 이 17살의 이 소년이 형들보다 힘이 하나도 없는 자신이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셨기에 자신이 나가 서 있고 형들이 나에게 절할 것을 믿는 거예요. 그 사실을 그냥 얘기하는 것뿐이에요. 물론 성숙하지 못한 방법입니다. 형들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했고 솔로몬이나 야곱은 하나님께 꿈을 꿨을 때 그 꿈을 위해서 예배했지만 이 요셉은 그것을 잘 처리하지 못했을 뿐 이 꿈을 대하는 그의 태도는 아주 좋은 믿음이에요. 반면에 이 형들은 어땠습니까? 형들도 알았다는 거야. 아, 요셉이 하나님께 말씀을 받았구나. 그 말씀이 우리가 하나님이 말씀하기를 우리가 이 요셉에게 절을 한다는 말씀을 주셨구나, 요셉에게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화가 나는 것을 이 꿈을 아주 무시해버리는 거예요. 어떤 사건과 똑같습니까? 가인과 아벨에서 둘이 제사를 지냈는데 하나님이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아요. 그러니까 가인이 화가 나서 아벨을 죽인 것과 똑같은 상황인 거예요. 하나님이 이 요셉에게 꿈을 주셨는데 이 꿈을 이 형들이 조롱하는 거예요. 야, 꿈이 되겠어? 라고 하는 것은 실은 이 요셉을 향한 화이기도 하지만 누구를 향한 화입니까? 하나님을 향한 화이기도 한 것이죠. 이 가인이 아벨을 죽인 것이 하나님께 반역한 일인 것처럼 이 형들도 이 요셉의 꿈을 비웃으면서 하나님의 꿈을 비웃고 있는 거예요. 이게 아주 큰 잘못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만약 우리가 돌아가서 요셉의 형들이라면 어떻게 했을까? 너무 기분 나쁘잖아요. 나보다 한참 동생이 내가 걔한테 절해야 된다는 꿈을 요셉이 받았어. 내 동생이 받았어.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됐을까? 적어도 기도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한테 따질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저도 열심히 하나님 믿는데 저도 야곱의 아들이고 제가 요셉보다 형이고 저한테 무엇을 하려고 하는지 알려주세요. 제가 요셉보다 더 잘할게요. 라고도 기도할 수 있고 따질 수도 있고, 그럼 얼마든지 하나님이 이해를 시키든 그 꿈을 다른 꿈을 주시든 그렇게 할 수 있었겠죠. 문제는 이들이 하나님이 주신 그 꿈을 비웃고 조롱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가 이 성경 말씀을 대할 때, 하나님의 약속을 대할 때 우리는 요셉처럼 그 사실을 분명히 믿고 있습니까? 아니면 내 뜻과 조금 다르면, 내 마음과 내 처지와 다르면 이 요셉의 형들처럼 그것을 조롱하고 화내고 비웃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 앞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하나님의 축복 앞에 요셉처럼 믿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이처럼 요셉은 말씀을 믿었지만 형들은 믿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 요셉은 이제 위기를 처하게 당합니다. 이런 과정이라면 요셉은 죽어야 됐어요. 근데 우리가 아는 이야기지만 요셉은 죽지 않습니다. 어떻게 죽지 않습니까? 이 형제들이 다 모여서 멀리서 오는 요셉을 죽이려고 마음을 해요. 요셉은 아무것도 모르고 걸어오고 있는 거예요. 그때 이 루벤, 장자인 루벤이 동생들을 이렇게 만류해요. 야, 우리가 우리 손으로 저 요셉을 죽일 필요가 있냐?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죽이지 말자. 그냥 구덩이를 파서 그 구덩이에 그냥 던져버리자. 그럼 구덩이에 물이나 음식을 주지 않으면 그 구덩이에 빠져서 자기가 알아서 시간이 가면 죽지 않겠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루벤은 생각하는 거야. 이 동생들이 다른 것에 정신이 팔렸을 때 자신이 몰래 가서 이 요셉을 끄집어내서 요셉을 탈출시켜서 아버지한테 돌려보낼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루벤은 동생들이랑 얘기하다가 본인도 믿고 생각하지만 자신이 이 동생들을 이끌고 책임지는 어떻게 리더로 아버지께 명을 받고 나온 사람인데, 만약에 돌아갔는데 이 요셉이 죽인 것을 알게 되면 자신에게 책임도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그것을 책임자로서 잘 처리하려고 이렇게 행동을 합니다. 근데 좀 애매하죠. 할 거였으면 동생들을 말려서 죽이지 말자 그랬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자신이 할 수 있는 나름의 어쨌든 최고의 수였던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다 그러자. 그럼 어차피 죽일 건데 우리가 피 묻힐 거 뭐 있냐. 그러고 이제 웅덩이를 파고 넣는데 요셉의 뭐를 빼앗습니까? 채색 옷을 벗기는 거죠. 그 채색 옷이 얼마나 꼴보기 싫었을까요? 성경에도 보니까 채색 옷을 뺏는 거예요. 채색 옷을 뺏고 던져버려요.
자기들 입지도 못했을 텐데 그러는 거죠. 그렇죠? 다 뺏어서 던집니다. 그래서 죽기를 기다리고 자기들끼리 밥을 먹고 있었어요. 루벤은 아마 나름의 계획을 짜기 위해서 형제들과 함께 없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자기가 숨어 있다가 이 요셉을 빼들려야 되니까 따로 이렇게 숨어 있는 거, 성경에는 나오진 않아요. 근데 숨어 있어요. 그때 밥을 먹고 있는데 이 미디안 상인들이 지나가는 걸 봐요. 미디안 상인들이 애굽에 모락과 유향과 여러 가지를 팔기 위해서 지나가는 것을 보고 유다가 한 가지 제안을 해요. 야, 우리가 꼭 이 요셉을 죽일 필요가 있을까? 우리가 지금 싫은 거는 쟤가 저렇게 잘난 척하는 게 꼴보기 싫고 아버지가 쟤만 좋아하는 거 꼴보기 싫고 쟤가 우리의 후계자가 아버지의 후계자가 되는 거가 이게 우리가 치가 떨리는 거 아니냐? 그러면 우리 쟤 죽이지 말고 그냥 팔아버리자. 팔면 돈이라도 받고 우리 그걸라도 그냥 조금 나눠 먹고 그냥 팔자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유다가 이 동생을 살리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형제들도 듣고 보니 나쁜 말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가서 이 요셉을 빼서 유다가 제안을 해서 이 요셉을 이 애굽으로 가는 상인에게 팔아버립니다. 그리고 이제 팔린 다음에 루벤이 와요. 루벤이 몰래 갔더니 없는 거야, 동생이. 그래서 어떻게 된 일이야? 그랬더니 형 먼저 팔았다고 얘기를 듣고 너무 놀래고, 그래서 자기도 어쩔 수 할 수가 없으니까 그 채색 옷에 동물의 피를 묻힌 다음에 아버지한테 야곱한테 가서는, 아버지, 우리가 집에 오는 길에 보니까 이 옷을 발견했는데 이 옷에 피가 묻어 있고 시체는 없었어요. 혹시 이거 우리 동생 옷 아닙니까? 그러니까 아버지가 이렇게 알고 이 사건이 마무리가 됩니다. 근데 오늘 이 사건을 묵상하면서 다행이라고 표현하기는 좀 그렇지만 그래도 이 요셉은 목숨을 잃지 않아요. 왜 그랬습니까? 루벤과 유다 덕분이었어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루벤과 유다가 한 일을 우리가 선한 일이라고 하기에도 애매해요. 완벽한 도움을 줬다고 하기에도 애매해요. 그러나 루벤이나 유다는 어떻습니까? 자신이 할 수 있는 나름 최선의 방법으로 도움을 주었어요. 그게 완벽하지 않고 부족할지라도 나름 시도하고 노력했어요. 그 결과 요셉은 살았고, 물론 애굽에 가서 고생은 하지만 애굽의 총리가 되었고, 그리고 결국 그의 꿈, 형들이 자기에게 절하는 아버지와 가족, 온 가족이 요셉에게 도움을 받는 하나님이 정한 그 꿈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묵상하는데, 우리 삶 속에 우리가 영웅이 될 수는 없을지라도, 완벽하게 선한 일을 할 수 없을지라도 루벤이나 유다처럼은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나름의 선의가 있고 우리가 할 수 있는 나름의 실천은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늘 우리는 부족하고 보잘것없고 힘이 없다 생각해서 에이 그거 하는 거 의미 없다 해서 안 하는 경우가 더 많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루벤이 나름의 깨를 넣어서 요셉을 당장 죽이지 않았기 때문에, 유다가 그래도 팔자고 했기 때문에 요셉은 살 수 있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우리 삶 속에서 우리 나름으로 할 수 있는 우리의 실천을 하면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의 삶 속에 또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이 역사가 저와 여러분에게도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